샴푸 뭐 쓰냐고? 아, 제 약간 샴푸 정보 알려드릴까요? 샴푸 정보? 저의 샴푸 정보. 저의 샴푸 정보를 알려드릴게요. 일단은 샴푸 다이소 이거 5,000원짜리 두피 deep clean 플러스 쿨링 샴푸 이거 쓰고요. 그리고 린스는 아니 근데 다이소 무시 no no. 아니 다이소 좋아.
이 살인마 엘리 머리에 살던 비듬 대가족들 다 죽었네.
이 사람들아. <laughs> 아니 저기요 그 비듬은 사람이 아니랍니다. 그리고 린스는 제가 못 쓰면 린스는 아 린스는 근데 안 나온다. 린스가 안 나오는데? 아 린스 그게 안 나오니? 아 이거 같기도 하고. 트리트먼트 안 쓰냐고? 아 당연하죠. 이건가? 색깔이 이거 비슷하긴 했는데 저기 이건 아니고 다이소 5,000원짜리 케라시스 린스 저기 컨디셔너입니다.
다이소는 좋은 상품을 싸게 파는 곳이 아니라 싼 걸 싸게 파는 곳이다.
아니야. 아니 이거 마트 가면은 이거 10,000원 하는 건데 다이소에서 5,000원이라고 5,000원.
브랜드 샴푸 3통에 8,000원인데 한 통에 5,000원이면 다이소 프리미엄 샴푸냐?
아 케라리스 좋아. 아니 프리미엄 라인이라니까 이 사람들아. 다이소에서 5,000원이면은 프리미엄이에요 프리미엄. 응. 다이소가 성분이 좀 구리다고? 아니 똑같은 거 아니야? 마트에서 파는 거랑? 아니 마트에서 파는 거랑 같은 거 아닌가? 아니 그나마 제일 비싼 거예요. 그니까 5,000원이 제일 비싸잖아. 그쵸? 똑같죠? 아 양이 좀 적을 수도 있어. 양이? 다이소 건전지 성능 좋다는 연구 결과 있습니다. 무시 no no. 아니 그니까 이거 다이소 무시하는 분들이 계신데 다이소 개 좋습니다. 다이소 마트에 있는 그 물품이랑 그 똑같거든요?
비누 하나면 얼굴, 몸, 머리 다 가능인데 효율질이야.
<laughs> 나 근데 이렇게 씻긴 했는데 옛날에. 아니 근데 비누로 하면은 머리가 너무 개털이 돼가지고 제가 요즘 그래도 린스는 합니다.
그나마 좀 비싼 거라는 표현만큼 짜치는 말이 또 있을까?
<laughs> 아 5,000원은 비싼 라인이에요 그나마. 어? 아무튼 엘리랑 같은 향기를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이 샴푸 추천드립니다. 이거 쓰면은 일단 머리가 굉장히 시원한 느낌이 들고 뭔가 두피에 약간 쌓였던 그 스택이 싹 묵은 때가 내려가면서 뭔가 쿨한 그런 느낌도 나고 굉장히 굉장히 좋습니다. 이것만 빼고 산다고? 아니 이거 좋아. 이거 쿨 샴푸 좋은데?
광고 받았냐고요? 광고인가요? 아, 광고 아니야. 아, 진짜 좋다고. 응? 아, 묵은 때가 싹 내려간다니까 진짜. 응?